안녕하십니까. 이진우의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한 주 동안 무탈하셨습니까? 저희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밌는 주제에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상승장 후반전은 시작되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구 경기로 얘기하면 상승 전반기 후반기 뭐 이런 전반전 후반전 이런 얘기를 많이 비유를 하셨었죠. 주식회사 도시영광 곽창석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곽 대표님이 이제 후반전, 전반전 이런 <laughs> 얘기 많이 하셨는데 일단 크게 세 가지 제가 질문 드릴게요. 이 상승장금 전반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주장을 하셨고 입증이 됐었던 거죠?
제가 이제 뭐 전반전, 후반전 얘기를 한 지는 꽤 됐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냥 추정이었고 그런 것들이 수치 통계로 지금 증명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그쵸. 예, 예.
지금 뭐 외곽 지역에 서울보다는 오히려 <clears throat> 경기권의 상승세가 더 커지고 있고 뭐 이런 걸로 봐서 시작이 된 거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예.
기간은 지금 이제 올 겨울 그 이사철, 19년 겨울 이사철부터 지금 예측하건대는 한 24년 정도까지이지 않겠는가.
19년 겨울부터. 예. 이게 그때 저희 막 얘기 나왔던 그 얘기죠. <laughs> 오르긴 오르는데 언제까지.
예, 예.
겨울 이사철이 몇 월부터 보통 통상적으로 통계로 시작되는 거죠?
지역별로 약간 편차는 있는데, 이제 그 서울이든 뭐 경기, 인천이든 간에 이제 학군 수요가 많은 지역들은 벌써 이제 수능 지나면은 이사철이 시작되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예. 예, 예.
그렇지 않은 곳들도 이제 방학 이사철이, 겨울 방학이 시작이 되면은 이사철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뭐 실제로 이사를 하는 거는 봄에 이사를 하지만, 예, 뭐 전세를 구해야 되니까 이사철은 12월부터 시작된다.
예, 예. 봄이, 예, 예. 구해야 되니까 집을.
우리가 통계상으로 봐도 11월 달까지는 이제 예년 30년 통계를 보면은 11월까지는 그 전세가 상승률이 낮은 편인데 12월부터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예, 예. 예, 예.
이제 12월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후반전이 시작된 특징들을 뭐 몇 차례, 계속 얘기하셨잖아요. 일단 매매가 상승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진단을 하셨던 거잖아요.
예.
대표적인 특징이 어떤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 대표적인 특징은 우선은 전세가가 상승한다는 거고요.
예, 예, 전세가 상승.
이제 과거 사례도 보면은 상승장 전반이 시작될 때 여러 가지 규제가 뭐 나오고요.
예, 예.
그런 규제들의 여파 때문에 상승장 후반전에는 다시 그 물량이 부족해져서 이제 전세가 오르기 시작한다는 거고, 특히 그 전세 중에서도 고가 전세보다는 저가 전세 상승폭이 점점 커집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전세가 매매를 밀어 올리는 그런 장이 후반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밀어올리는. 예.
거기에서 여러 가지 다른 특징들이 파생되는데요. 이제 전세가 오를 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가 전세가 더 오르다 보니까 저가 전세일수록 또 매매 전세가가 붙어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갭이 작다는 얘기죠?
저가 매매가가 더 많이 밀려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예, 예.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전세 매매가가 붙어 있는 패턴이 이제 신축보다는 구축이 더 전세 매매가 붙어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은 전반전에 신축만 올랐다면은 이제 구축이 오르면서 키 맞추기를 한다는 거죠.
음. 음.
또 전반전에는 주로 이제 재건축, 재개발 같은 곳들, 이런 투자자들에 의해서 많이 시장이 주도됐다면은 후반전에는 재건축이 어려운 낡은 구축들, 말하자면 뭐 입주 연차로 따지면 한 20년 안팎된 곳들, 예, 그동안 뭐 전반전에는 전혀 각광을 받지 못하던 패턴이죠.
예, 예. 예, 예. 아, 20년? 어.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다시 올라서 키 맞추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통상 전세가율을 보면 신축은 전세가율이 지금쯤 보면은 50% 이하로 떨어져 있습니다.
예, 예. 서울.
예, 서울이든 뭐 경기 인천이든 마찬가지로 신축은 많이 떨어져 있는 거고, 이제 구축은 그렇지 않죠.
예, 예, 예.
뭐 거의 70%, 80%까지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이제 또 전세가 상승할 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가 전세 위주로, 고가 전세에서 밀려나서 저가 전세로 가게 되니까 오히려 이제 구축의 전세가 더 많이 오르면은, 통상 우리가 매매가는 신축과 구축이 같은 지역에 있을 때 막 그 2배에서 많게 4배까지 차이 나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구축은. 구축과 신축이. 그런데 이제 전세가를 보면은 동일 지역의 신축 전세가와 구축 전세가는 불과 30% 정도뿐이 차이 안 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갭이 크고 작으니까 당연히 그 차이는
예. 말하자면 이제 매매가의 격차도 동일 지역에서 이렇게 4배씩 차이 나던 것들이 점점 줄어들어서 이제 2배 이내로 가게 된다는 거죠.
줄어든다는 얘기죠, 격차. 음,
그게 이제 후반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복도 이제 뭐 전세가 비율이 높다 보니까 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패턴들이 나타나고, 또 역세권과 비역세권의 키 맞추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제 기존에는 이제 역세권 중심으로만 집값이 많이 올랐다면은, 또는 뭐 학군 중심으로만 올랐다면은, 이제 전세가는 그 비역세권이나 비학군 지역 또 많이 오르거든요.
그렇겠죠. 거기가 너무 비싸서 못하면 당연히 밀려나는 이런 효과들이 있겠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후반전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청약 경쟁률입니다.
예, 예.
뭐 과거에도 그랬지만 지금 보시면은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뭐 분양 보증을 잘 안 해준다든가, 그러니까 신축 공급 물량이 계속 줄어들거든요.
예, 예.
거기에 반해서 이제 전세가가 뛰고 하면 이제 실수요자들이 불안해지죠.
그렇죠.
그래서 청약 아주 높은 청약 경쟁률들이 지금부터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반전의 전반적인 특징이라고 보면은 이제 전반전에는 차별화 양상, 이렇게 비싼 게 더 비싸지는 양상이었으면은 후반전에는 평준화 양상, 이제 싼 것과 비싼 것들에 뭐 비싼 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싼 게 쫓아 올라가서 이제 키 맞추기를 한다, 그런 양상이 벌어지는 거고, 그 일환으로 또 보시면은 그 지금 이제 종부세가 강화되기 시작했잖아요.
예, 예. 아주 좀 핫 이슈던데요. 이번에 받고 나더니 이제 거의 패닉 상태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근데 문제는 뭐 지금까지뿐만 아니라 앞으로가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거고, 뭐 향후 뭐 올해보다도 한 3년 후쯤에는 한 2배 반 정도를 내야 될 각오를 해야 되거든요.
예. 계속 올라갈 거니까. 현재는 이번에 받은 종부세 2배 반 정도.
고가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부담을 느끼게 돼요.
큰 부담이죠, 이제.
올 겨울부터는 그런 것들이 나타날 거예요. 강남권의 초고가 주택들은 약세장으로 돌아설 걸로 예측이 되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과거에 보면은 2001, 2, 3년도가 전반전이었으면 2004년을 쉬고 2005, 6, 7, 8이 후반전이었거든요.
예.
지금이 이제 2005년도 이제 하반기 정도로 접어드는 그런 정도의 분위기입니다.
시간은 투자라는 개념이나 실수요자 주택 마련하는 시간은 있는데 이제 계속 올라간 추세면 하루라도 우리 좋아하는 right now가 돼야 되는 이런 시점이네요.
예, 그런 시점인데 여러 가지 또 불리한 여건도 생기고 있어요. 뭐 엊그제 발표가 났지만은 이제는 그 주택수 3채 이상 되는 분이 취득할 경우에 취득세를 4%로는 중과를 한다.
취득세 4%. <laughs>
뭐 이런 게 보면은 지금까지도 우리가 뭐 6억 이하, 6억에서 12억, 12억 초과해가지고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구간.
또 얼마 전에는 뭐 7억 5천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기도 하고 9억 이상 12억 뭐 나눠져 있는데, 사실 이제 6억 이하는 그동안 1%였는데 4%로 크게 뛰게 되잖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해졌죠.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 당연히 이거는 여러 가지 부담 요소가 되겠어요.
예, 그런 것도 이제 장애 요인이 하나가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관성 효과인데요.
예, 예.
지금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투자 지역을 추천을 해달라고 그래요. 뭐 이렇게 방송에서는 추천 안 하지만은 <laughs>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리죠. 그러면은 어김없이 돌아오는 얘기가 그런 지역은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렇게 또 조금 올라간 지역도 있어요. 이런 데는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다. 그래서 다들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 지역을 좀 추천을 해달라고 그래요. <laughs> 그럼 거기 또 투자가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영구 불능입니다. <laughs> 이미 오른 곳은 올라서 투자가 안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안 오른 곳은 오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서 투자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래서 시장 공평한 것 같아요. 10명 중에 9명은 이래서 투자를 못 하는 겁니다.
공평한 게 아니고 버는 분만 버는 거죠. 제로섬 게임이 점점 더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를 정부나 지금 프레임을 짜는 곳에 표현하기는 양극화라는 단어로 표현하는데, 지금 그렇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부동산 투자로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의 특징, 우리 이런 것도 찍었지만 거기에 이제 명확히 들어가 있었던 내용이잖아요.
예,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지금 뭐 영혼까지 끌어 모아가지고 투자하는 건 맞지 않는 거고, 투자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뭐 공격적으로 막 그 돈을 많이 벌고 이런 보다는 기본은 리스크 hedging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발생될 수 있는 집값이 오름으로 인해서 인플레가 발생되는 거니까 그런 인플레를 hedging하는 차원에서 이제 안 하신 분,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이 이렇게 조금 더 확장해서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걸 방어하는 이런 거를 저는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현실은 그런 분들은 안 하고 투자 안 해도 될 분들, 막 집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더 <laughs> 적극적으로 하고, 이래서 투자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 같아요. 곽 대표님이랑 사석에서도 우리 여러 전문가랑도 얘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전이 기간이 22년, 24년 차이는 일부 있다 하더라도 지금 시장이 상승장이 계속 될 거라는 데는 이견이 없었고요. 중요한 거는 그렇지만 앞 18년, 19년 여기에서 이루어졌던 상승세가 너무 급격하다 보니 핵심 지역에 있는 분들은 위례라든지 마용성이라 있는 분들은 그분들 표현 들으신 것처럼 겁이 날 정도로 이거 혹시 거품이 아닐까라는 그런 우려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일부 전문가들도 이제 하는 얘기들은 항상 보편성을 두고 얘기하죠, 그분들은. 그런데 그분들 얘기도 이제 그렇지만 이렇게 급격한 주택가격 상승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주택 구매는 좀 더 신중한 이렇게 원론적인 얘기를 주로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가격이 너무 급격히 올랐다는 부분.
그 부분은 별로 뭐 동의하지 않는데요.
예, 예.
그 이제 사실 물가 상승률이 기준이거든요.
예, 예.
그동안 이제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집값이 못 오르고 있었던 게 제가 볼 때는 이제 정상화된 수준으로 봐야 될 거고요.
그럼 일종의 기저효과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가장 많이 올랐다고 하는 서울조차도 2014년 말 이후에 상승장에서 뭐 수치상으로는 서울 아파트가 한 30% 정도 올랐거든요.
예, 예.
그렇게 본다면은 2001년에서 2003년까지 거의 서울 아파트가 120% 정도 오릅니다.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올랐다고 보긴, 다만 이제 지금 뭐 물가가 좀 안정돼 있으니까 그때보다는 그런 측면은 있지만은 또 이게 집값이라는 게 뭐 끊임없이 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시장 기능에 맡겨 놓으면은 어느 정도 오르고 나면 멈추는데 지금은 시장 기능이 다 망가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일정 부분 오르고 나면 또 공급이 확대돼서 멈추는 기능, 자정 기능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번 상승장이 굉장히 그 주거 비용을 높여놓는 상승장이 될 수 있어요. 주거 비용이라는 게 뭐 매매라는 건 집은 안 사면 그만이지만은 우리가 뭐 전세나 월세라든가 이런 걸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결국 전월세 가격을 올려서 이제 평균적인 주거 비용이 높아지는 쪽으로 시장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제가 그래서 계속 먼저 무주택자들은 청약 같은 거 기다리지 말고 집을 사라고 강조 드리는 말씀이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아주 금과옥조 같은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001년부터 상승장, 급격한 상승장을 겪었던 실존 경험에 의한 경험치고, 또 그게 14년, 제가 기센 부동산 13년부터 17년까지 늘 끊임없이 나오는 전문가들한테 물어봤던 게 전세가율이 계속 고공행진한다, 공급 부족이다, 공급 과잉이다, 뭐 이런 얘기만 계속 했는 게 이제 그 기산점이 다가온 거죠. 2016년에 공급했던 거에 3년 주기라면 19년에 이제 입주가 되고, 17년에 공급한 거면 내년까지 공급되면 이제 공급량이 현격히 줄면 어떻게 될 것이라고 그때 기센에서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다른 얘기했던 분들은 지금 뭐 제가 별로 찾아볼 수는 없고요. 그때 얘기하셨던 분 중에 대표적인 분이 우리 곽창석 대표님께서 이제 그때 이렇게 얘기해서 전반전이었고 이제 후반전 시작된다라는 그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정리 잠깐 해볼게요. 언제까지 곽창석 대표님이 주장하시는 그 부동산 사이클 이번 상승장의 후반전은 19년 겨울 이사철부터 2024년, 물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1년 정도는 봐주셔야죠. 하여튼 외생 변수가 있으니까 일단 생각하시는 기간은 2024년 정도까지라 생각하시고, 그 특징은 첫 번째 뭐 영락없이 전세가 상승을 얘기하셨습니다. 전세가 상승을 얘기했는데 특징은 저가 전세, 그러니까 외곽지대 구축 중심으로, 전반전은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나 이런 신축이 상승을 주도했다면 고가 전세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후반전에는 구축이 상승할 것 같고 그 갭 차이가 작은 이런 곳들이 키 맞추기를 할 것 같다. 그 기존의 전반전과 키 맞추기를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주상 복합도 전세가율이 올라가게, 전세가 비율이 올라가게 되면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역세권 위주의 상승이었다면, 역세권 뭐 학군 위주의 이때까지 상승이었다면 자연스러운 그에 따른 풍선 효과로 비학군과 비역세권도 저가 전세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청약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불안 심리로 해서 더더욱 청약 경쟁률은 높아질 것 같다. 그 다음에 전반의 특징은 그 고가와 저가의 차별화, 그러니까 양극화가 심화된 양상이었다면 후반은 그 저가가 밀어 올리는 이런 평준화 양상이 될 것 같다라는 이거 어록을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질문드렸던 마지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일 건 알지만 한 2년 사이에 지금 서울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라는 어떤 거품으로 인한 뭐 이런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곽창석 대표께서는 동의하지 않는다. 2014년부터 따졌을 때는 서울 주택가격은 30% 정도 상승했다. 그러니까 주택가격이 빠졌을 때 기저효과, 일종의 너무 많이 떨어졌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걸 기저효과라고 하죠. 기저효과로 인한 상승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번 상승장은 문제 없을 것 같다. 또 특징 중에 하나는 그럼으로써 내 집 마련을 못한 분들은 주거 비용이 많이 높아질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더 첨언하실 말씀,
예. 아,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세미나 없습니까?
아, 뭐 세미나 뭐 매주 목요일, 토요일 하고 있고요.
너무 많죠.
요즘에는 뭐 상담이 너무 많아서 체력이 딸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시간이 조금만, 제가 기센할 때 불과 한 4, 5년, 3, 4년 전인데 그때 예측 같은 것들이 지금 현실이 되고 시점이 돼서 결과치를 도출할 수 있는 시점이 왔습니다. 오늘 또는 저희가 올 초 작년에 이걸 9월에 처음 유튜브를 찍으면서 했던 얘기들이 결과치가 올해 내년에 나오면 뭐 맞다 틀리다 저희가 자랑할 필요는 없지만 바른 어떤 로드맵을 제시해 드렸다는 데에서는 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오늘도 저에게 좋은 정보 주신 분은 주식회사 도시공간 곽창석 대표님이셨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